그러니까 금강경 삼십이 분 가운데에서 삼십일 분 부지런히 많이 달려왔네요. 이제 마지막 참 꼬린 지점이 이렇게 보입니다. 에, 지견불생분이라. 지견이, 지견을 내지 말라, 이런 얘기입니다. 에, 저 말하면은 이후에서 어, 법신과 화신은 같은 것이다, 다른 것이다, 같지 않은 것이다, 다르지 않은 것이다. 이렇게 이제 말하면 풍부하게 얘기를 했는데, 그러면 그 이 법신과 화신을 뭐라고 얘기를 붙여야 되겠느냐? 거기에 대해서 지견을 내지 말아라. 이런, 이렇다는 생각, 저렇다는 견해, 이게 합해서 지견이 되는데, 말하면은 지견을 내지 말라 하는 얘기는 법신과 화신의 관계, 즉 부처님의 세계를 지견으로서 따지려고 하지 말아라, 뭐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본문은 번역된 거 이백육십오 페이지에 있네요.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수보리야, 어떤 사람이 말하기를 부처님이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을 말씀하셨다 한다면 수보리야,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 사람은 내가 말하는 뜻을 안다 하겠느냐? 수세존이시여, 이 사람은 여래께서 말씀하신 뜻을 알지 못하옵니다. 무슨 까닭인가 하면, 세존께서 말씀하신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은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이 아니므로 아니므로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이라 하고 이름 하나이다 그랬습니다. <clears throat> 예, 참 이게 이 금강경은 이렇게 참 숨겨진 말씀이 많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다시 말하면 묵문현다. 묵언으로 묻고 어, 말로서 대답한다. 이게 금강경의 특징이라고 합니다. 여기도 참 이렇게 지견불생분이라고 이렇게 참 양소명태자가 이름을 지었습니다마는, 에, 부처님이 과연 그런 뜻으로 이 대목을 내가 말씀했노라 하는 말씀은 없습니다. 결국은 후인들이 붙인 이름이죠. 그래서 이 부분을 그 이 세친보살은 화신과 부처님과 법신과는 같은 것인가 다른 것인가를 따지는 그런 과정에서 여우의 어저께 얘기한 삼천대 일함이상분 삼천대 전세계와 먼지의 관계, 이거는 지금 이제 이 띠끌 세계를 에, 띠끌과 세계와의 관계를 놓고서 화신과 법신이 같은가 다른가를 따지지 말라 이렇게 보셨고, 이 대목은 이제 화신이 같은가 다른가를 따지지 말라 하는 한 방법으로서 아집과 법집을 제거하라. 아집과 법집을 제거하고 어, 보면은 법신과 화신이 같은가 다른가, 또 다른 것인가 같은 것인가, 이거를 알게 될 것이다 해서 아집과 법집을 그 다시 말하면은 예, 아집과 법집을 올바로 닦아서 올바로 버림으로써 화신과 법신이 같은가 다른가의 답을 스스로 알도록 하신 말씀이다. 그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내가 생각하는 거는 뭐 참 큰 차이가 없는 얘기입니다만은 지견불생분, 여우에서 화신과 법신은 같은가 다른가에 대해서 먼지와 세계의 관계를 설명을 하셨는데, 그렇다면 우리는 그 이 같으면 같고 화신과 법신이 동일한 거면 동일한 거고 다른 거면 다른 거고, 이거 똑 떨어져야지. 이게 유도 아니고 뭐도 아니고 이게 뭐냐 이 말이야. 어중간 짓지. 그래서 뭐인가를 우리는 똑 떨어지게 알고 싶어 합니다. 따라서 똑 떨어지게 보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내는 것을 지견이라고 그러죠. 사량분별이라고 하는데, 예, 여기서 얘기하는 것이 그 이 우리가 똑 떨어지게 알고 싶어 하는 그 생각을 지견이라고 그래가지고 그것 또한 부질없는 것.
그런 생각을 내지 말라. 뭐 이런 쪽으로 지금 이 말씀이 되는 겁니다. 그럼 이 말씀의 추적을 볼 것 같으면은 그 지견을 내지 않은 데에는 우리가 지견 가운데에는 에, 아집의 지견이 있고 법집의 지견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은 아집과 법집. 아집이란 말은 내가 있다는 생각 위에서 내는 집착이고, 법집이란 말은 내가 어떠한 일정한 법을 얻었나라 하는 그러한 생각을 법집이라 하는데, 음, 여기서 이제 지견을 내지 마라. 부처님을, 부처님 알기 어렵다고 해서 답답하다고. 그럼 이것도 저것도 아니고 뭐냐고. 뭐인가 똑 떨어진 정답이 있어야 되겠다고. 이런 생각을 내가지고 나름대로 이것이 법이겠다, 이것이 부처님이겠다, 이런 생각을 내게 됩니다. 이것들을 묶어서 모두 지견, 그렇게 이제 말한 것이다 하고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법신과 화신은 같은 것인가 다른 것인가, 다른 것도 아니고 같은 것도 아니다 하는 그런 말씀에 대해서 위적정분, 일암이상분, 이 두 분의 말씀에 대해서 도저히 요령이 가지 않는다. 뭔가 정답을 한번 갖고 싶다. 그런 분에게 그런 생각을 쉬어라. 이런 얘기입니다. 사실 이렇게 얘기하면서도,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도 참 이렇게 이 말을 들으시는 분들이 어떻게 들을 것인가, 참 이게 많이 궁금합니다. 에, 옛날에 어떤 선사에게 그 이 유명한 학자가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그분이 뭐라고 물으느냐면은 수미산에 겨자씨를 넣는다는 말도 있고 겨자 속에다 수미산을 넣는다는 말도 있는데, 수미산에 겨자씨를 집어넣는다는 말은 이해하겠지만은 그 겨자씨 속에다 수미산을 넣는다는 말은 도저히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그 선사께서 하는 말이, 당신 키가 불과 지금 대자밖에 안 되는 똥짤만큰 키인데 당신이 만권 서적을 읽은 학자로 알고 있다. 그 다섯 자도 안 되는 그 똥짤만큰 키에 만권 서적은 어디다 쌓아두었는고. 그러니까 좋아하고 이제 아, 참, 날 알아주니 좋다 해서 그만 알아들었습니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그 학자가 다시 한 번 더 물었어요. 그럼, 그러면 그 이 불법을 어떻게 해야 바로 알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그 선사께서 주먹을 들어 보이면서 해마 알겠는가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그 선사가 주먹을 들면서 알겠는가 그리 물으시니까 거기에 무슨 깊은 뜻이 있는 줄 알고, 불법은 대단히 심오할 터인데 주먹을 드는 뜻이 필시 뭐가 있을 것이다 그런 생각을 했는가 보죠. 그래서 주먹을 묻는 얘기 잘 모르겠습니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그 선사가 욕을 해. 이 쪼다가 말이야. 쪼다라는 말은 경상도 말인데 병신이라 그 말이죠. 근데 원래 한문에 조대를 쪼다라고 사투리를 부릅니다. 조대라는 말은 원래 남의 이름을 빌려서 과거에 합격한 사람이, 합격한 사람이 훗날 그 합격자 잔치에 가서 각자 축시를 하나 짓게 되는데 남의 이름을 빌려진 사람은 실력이 없으면 축시를 못 져. 그래서 들조자, 큰 대자, 붓만 들고 앉은 대인이라고 해서 붓을 들고만 앉았지 시를 못 써. 한 글자도 모르니까. 그래서 투곡을 들고만 앉았다고 앉은 대인이라고 해서 조대 그리거든요. 잡을 조자. 그래서 이 저 조대가 이 주먹도 모른다고 이렇게 했습니다. 이것은 이 우리가 그 흩어가는 한 선사의 선문답인데, 그 주먹을 들고 이게 뭔지 알겠느냐? 아, 주먹이지 뭐야 그래 한대 후려치든지, 아, 주먹을 가지고 왜 그러십니까? 했는데 주먹 이상으로 불법은 저 주먹을 밖에 뭐 아니 더 다 신비로운 데 있을 것이다. 그런 생각 좀 했겠죠. 그래서 어, 모르겠습니다 그랬더니 결국은 저 병신이, 저 조대가 주먹도 모른다고, 주먹도 모르게 무슨 학자 소리를 듣는다 이 말이겠죠. 그러면 그 선사가 물은 것은 평이한 주먹은 주먹이고 이렇게 했으면 좋을 텐데, 이 학자는 불법이라는 것은 신비한 데 있다. 이런 생각을 먼저 가지고 있었거든요. 불법은 신기하고 위대하다. 그러니 주먹 같은 데에 저 주먹을 물은 것이 아니라 저 속에 뭔 뜻을 담아서 물었을 터인데 나는 모른다. 이게 지금 하나의 지견입니다. 그런 지견을 가지고 보게 되면은 부처님을 못 만난다는 거죠. 이렇게 같지도 않, 같은 것도 아니고 다른 것도 아닌 이 부처님의 세계를 어떻게 해서 볼 수 있느냐. 저기 제일사국에서 열이 실견분 거기 나온 제일 사국에서 약견제상이 비상이면 직견이에요. 만일에 세상이 상한 줄 알고 여래를 본다고 했는데 어떻게 여래를 봐야 바로 볼 수 있느냐. 같다고 봐야 옳으냐. 화신과 법신은 똑같은 거라고 봐야 하느냐. 화신과 법신은 다른 것이라고 봐야 되느냐. 그렇게 가닥을 지어놓고 보니까 끝없는 나의 지견만 발동을 해. 이렇거니 이거 안 맞고 저렇거니 저거 안 맞고 분별로 분별로 끝이 날 판이요. 그래서 아예 지견으로서 보려고 하지 말아라. 지견을 내지 말아라 그거야. 그래서 부처님이 그런 불을 꺼주기 위해서 수보리에 어떤 사람이 말하기를 부처님이 아견, 인견, 중생견, 수자상, 수자견을 말씀하셨다 한다면 수보리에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 사람이 내가 말하는 뜻을 안다 하겠느냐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부처님은 중생들에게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을 설명해 주시고 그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상을 내는 소견을 버리라고 하시고 버리는 방법을 말해 주시고 그래서 훌륭한 분이시고 이렇게 생각한다면 그러면 부처님에 의해서 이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을 버릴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따라다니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내가 말하는 뜻을 안다 하겠느냐, 즉 부처님을 참으로 바로 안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겠느냐 그랬습니다. 다시 말하면 부처님은 그러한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을 얘기해서 중생들하고 이건 악견이고 저건 악견이 아니고 저건 인견이고 이렇게 갈라놓은 분이라는 그러한 뭐 힘이 있으신 분한 생각을 하면 그건 하나의 지견이래요. 잘못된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부처님을 그런 지견가로, 요즘 말하는 분별망상꾼으로 이렇게 생각한다고 한다면 그 사람은 부처님을 바로 알아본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겠느냐 이렇게 물으니까 답은 뻔하죠. 세존이시요, 이 사람은 여래께서 말씀하신 뜻을 알지 못하옵니다. 무슨 까닭인가요? 왜 그 사람은 부처님의 말씀을 못 알아보는 사람이라고 하느냐 할 것 같으면 세존께서 말씀하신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은 그렇게 말씀하신 내용은, 말씀하신 그 과정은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이 아니므로 제리제 볼 땐 그런 게 본래 있는 것이 아니야. 즉 부처님은 제리제 우에서 화선 하나의 제스처에 이어서 이 제리제를 모르는 사람이 그거를 세속제적 차원에서 따지자면 도저히 될 수가 없어. 그러므로 이 세속제에 젖은 사람들이 알아듣기 좋은 세속제의 말씀으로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이라 이름하나이다.
그러니까 부처님은 결국은 제일에서 하신 일이고 세속제적 우리들 생각하는 그런 분별 가지고 따질 수 있는 그런 영역에 계신 분이 아니고 그런 영역에서 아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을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수보리 존자는 부처님을 만나 뵙는데 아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이 떨어진 자리에서 부처님을 만나 보아야 할 것을 말씀하심으로써 결국은 이 스승과 제자분 두 분이 합쳐서 이 연출하는 드라마는 결국 우리로 하여금 너희들도 부처님을 만나려면은 진짜로 이 지견분별, 분별망상, 뭐 망상이라고 될지 모르지만은 이런 생각을 버려야 된다. 그래서 부처님은 아견인견 중생견을 설하신 분이다 하는 그런 주체가 있는 얘기에서 벗어나서 그런 생각을 떠나라 하는 얘기를 일단 아집을 버리고 부처님을 봐야 된다. 이런 얘기로 보겠습니다.